나는 모든 걸 잃었습니다. 사랑도, 집도, 돈도. 하지만 내 마음속에는 단 하나, 자존이라는 불씨가 꺼지지 않았습니다. 기댈 곳 하나 없이 떠났던 길. 하지만 나는 쓰러지지 않았습니다. 새로운 사람들, 새로운 공간, 그리고 나를 위한 시간. 가난했지만 고귀했고 고독했지만 자유로웠습니다. 누구의 그림자도 아닌 나 자신으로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시간. 그리고 뜻밖의 소식. 내게도 가족이 있었고 조용히 전해진 유산이 내 삶을 바꾸었습니다. 나는 더는 약자가 아니었습니다. 누구에게도 휘둘리지 않고 나를 위해 선택할 수 있는 사람. 나는 제인 예어. 모든 걸 잃었지만 나를 되찾는 여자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주세요.